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로 13절에 이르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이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로마서 4장 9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으로 이제 은혜를 나눌 텐데, 제일 먼저 9절에서 10절에 이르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할례와 무관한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받은 일은 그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인가? 아니죠. 그렇다면 할례를 받지 못한 이방인들도 의롭다 함을 얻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되지 않는가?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그러나 신앙과 할례와 관련되는 이러한 문제들은 유대인들의 커다란 관심사였을 뿐만 아니라 갈라디아서에 나타나는 바와 같이 바울에게 있어서도 복음 증거를 위해 반드시 해명되어야 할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봄으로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로 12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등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거짓 교사들 때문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구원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율법의 행위나 할례 의식도 필요하다고 하는 생각은 당시 유대인들뿐 아니라 초대교회 가운데에도 편만하게 그런 내용들이 퍼져 있었어요. 그러면 말씀을 사도행전 15장 5절을 보겠습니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었고요. 갈라디아서 6장 12절로 13절에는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하여 이제 바울은 이 부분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은 일은 그가 할례를 받은 후가 아니라 그 이전에 일어났음을 강조함으로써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할례와 무관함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자신을 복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은 후 14년이 지나서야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요, 창세기 15장 1절로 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15장 1절에서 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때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죠. 그러면 다시 창세기 16장 6절을 봅니다. 하갈이, 창세기 16장 16절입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86세. 그러니까 86세에서 14년이 지나면 누가 태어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삭이 태어나죠. 자, 이로써 우리는 아브라함이 할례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11절, 12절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육적으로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어떤 사람들의 조상이 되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나 영적으로는 할례를 받지 않고도 믿음으로써 올바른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을 유업으로 받으려면 할례를 받은 사람이든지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지 간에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은 갈라디아서 3장 7절로 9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즉 우리가 늘 말할 때 이 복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상단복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믿음을 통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의 복을 받아 누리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가 그가 믿는 그 믿음을 우리도 믿음으로 인해서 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기에서도 보면요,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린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또 끝에 하반절 끝에 보면은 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얻는다는 것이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는 잘못된 말입니다. 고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1절에 이제 있는 내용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냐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어요. 구약의 족장 아브라함은 무할례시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해 아브라함은 그가 의롭게 된 것을 확증하는 하나의 표징으로서 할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롭다 했으니까 그 표가 무엇이냐? 할례다. 그래서 할례를 받은 거예요. 따라서 이 할례는 신약시대의 교회에서 행해지는 세례 또는 침례에 대한 예표가 된 것입니다. 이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간다고 했죠. 골로새서 2장 11절로 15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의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의 할례를 예수님께서 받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구절에 보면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의문에 쓴 증서를 십자가에서 못 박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몸으로 율법에 의한 죽음을 실제로 맛보고 십자가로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들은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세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약 백성이 되었다는 표시로서 할례를 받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인하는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전해오는 예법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세례를 받았습니까? 받지 않았습니까? 혹시 그렇다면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하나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았다면. 그렇지만 세례를 받지 않았다고 한다면 세례 문답 소요리를 공부하셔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하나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다면 그만큼 당신의 세례는 무의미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자랑거리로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한 촉진제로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언제라도 그릇된 길이 있거나 그릇된 일이 눈앞에 보일 때는 나는 세례를 받은 사람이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는 죽었어. 옛사람은 죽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새 사람이야. 저런 건 무시해야 돼 하고 멀리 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쫓는 자들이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을 이렇게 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이들은 본래 유대 교인들이었으나 나중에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입니다. 공동 번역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저 할례를 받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에 보여준 믿음을 본받아 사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즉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할례의식이나 율법의 행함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 15장 5절입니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라고 이렇게 막 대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특히 그들 가운데에는 그릇된 교리로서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며 당파를 조성하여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꾀던 거짓 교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들 때문에 늘 바울이 수고하고 고생을 하죠. 사도행전 20장 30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고린도 후서 11장 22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아멘. 이렇게 바울이 고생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갈라디아서 2장 4절에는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이게 적그리스도의 일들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옛 모습을 간직한 채 계속하여 죄의 노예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 권면했던 바울의 말과 같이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에 기록된 내용들이죠. 또 그 다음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세상의 후사가 된다는 그 말씀은 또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13절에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으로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거는 창세기 12장 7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또 창세기 13장 14절로 15절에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 땅을요. 영원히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있는 이곳 땅도 땅이려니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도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했죠. 그 땅을 바라봐야 됩니다. 창세기 15장 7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5장 7절 또 18절에서 21절에 이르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그러니까 각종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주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땅의 티끌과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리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6절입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얼마나 많이 주시는지 모르죠. 창세기 15장 5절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들 하늘의 별 다 못 셉니다. 우리 생명이 짧기 때문에 다 셀 수도 없거니와 세다가 까먹어서 못 헤아립니다. 창세기 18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아멘. 그 다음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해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말씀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말씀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창세기 22장 18절을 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그리고요, 갈라디아서 3장 16절과 29절을 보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때 이 말은 장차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수많은 이방인들이 나타나 하나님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까지를 함축하는 포괄적인 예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말씀을 이미 창세기에 기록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가 지금 우리가 있을 것까지도 다 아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으로 갈지 그것을 미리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정말 우리가 늘 말하고 있지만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씀 한 구절 더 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기에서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받는 건 아닙니다. 축복을 받는다라는 건 누가 나 상대를 해서 상대가 내게 복을 빌어주는 것을 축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축복, 축복해서 기복신앙으로 가는데 그 언어 사용이 많이 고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하거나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 하나님 아무에게 어느 안수 집사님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에게 물질의 복을 허락하시옵소서 하면 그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그렇게 또 물질이 필요한 분에게는 물질을, 그 다음에 또 영적으로 영혼이 갈급해 있을 때는 영적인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어느 어느 장로님에게 지금 영적으로 비폐하여 있으니까 영적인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는 것이 축복 기도입니다. 영적인 복을 빌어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장로님이 영적인 복을 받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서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복을 빌어주는 것과 복을 받는 것, 이 개념을 잘 우리가 알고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 여러 차례 듣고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축복, 축복이라는 그 말이 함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복을 빌어주는 행위에 이르를 때 그것을 축복이라고 하고, 그 복을 받았을 때 아, 오늘 누가 빌어주는 그 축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말씀을 마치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육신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그 율법을 지켜 할례를 받으라고 할 때 그것은 육신에 행하는 자랑거리로 삼으려는 자들의 헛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은 마음, 즉 가슴의 살을 자르는, 마음을 자르는, 그리고 마음을 베는 그러한 할례를 받아야만 우리가 신실한 믿음 있는 자들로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는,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어가는 그러한 할례가 참다운 우리 마음의 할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할례들을 온 백성들이 다 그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자가 설령 실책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소자를 잘 알고 계시오니 나의 헛된 것, 잘못된 것을 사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은 모든 자들에게는 은혜가 넘치도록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자들 모든 예배드린 자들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모든 많은 교회들과 선교회들 위에와 에바다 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